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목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3장 6절 말씀 한 절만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지난밤에 안식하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총 속에 거하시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제도가 필요하고 법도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제도나 그 법이 사람을 살리거나 양육시키는 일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오늘 본문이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본문 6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봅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자, 여기 보니까 율법 조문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전 성경에 보면 의문이라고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 말씀이 조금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말씀인데요. 쉬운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문자가 아니라 성령의 언약인 새 언약의 일꾼에 합당한 자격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문자는 죽음을 가져오는 반면 성령께서는 생명을 주기 때문입니다. 본문에 율법 조문이라고 나오는 말을 쉬운 성경에는 문자라고 나와 있고요. 이전 성경에는 의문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이 말은 어떤 법의 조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어떤 제도나 어떤 형식, 절차 이런 것을 뜻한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는 것을 새 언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 자신이 새 언약의 일꾼인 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새 언약의 일꾼을 율법의 조문으로 세우지 않았다, 영으로 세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영으로 세웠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형식과 절차에 따라 세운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게 세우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유대인이나 이스라엘 사람이 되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유대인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라고 한다면 그들의 전통과 의식을 따라야 마땅할 것입니다. 즉 할례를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율법에 따른 종교적인 의무를 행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이후 시대에는 누구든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율법은 죄를 가르쳐주고 정죄하는 일을 합니다. 죄를 깨우쳐 주기는 하지만 그 죄를 용서하거나 죄로 인해서 죽어가는 자들을 살리는 일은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구약의 유대교는 죄를 억제할 수는 있어도 죄인을 살려내지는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고린도 교회가 넘치는 성령의 은사로 말미암아 좀 무질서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바로 이것이 바울이 고린도 전서를 쓸 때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교회의 성령의 은사가 많이 나타나면서 조금 교회가 어수선하고 무질서해지는 것, 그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추천서를 받아가지고 온 그 사람들로 인해서 이제는 고린도 교회가 율법주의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미 죄에서 해방된 사람들이 다시 죄의 멍에를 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바울은 율법의 조문이나 형식은 약간의 도움이 될지는 모르지만 실제로 그것은 죽은 사람을 살리지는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적인 사람들이 와서 교회 제도도 만들고 어떤 율법적인 형식도 갖추면 좀 질서가 잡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교회의 생명력이 점점 점점 약해지는 겁니다.
사람들은 뭔가 허전하면 자꾸 격식을 차리고 제도를 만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말씀이 없을수록 자꾸 형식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제도가 강화된다고 하는 겁니다. 말씀의 능력이 없는 그런 예배는 예배 의식이 자꾸 거창해집니다. 형식만 요란해집니다. 왜요? 그것마저 없으면 너무 허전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영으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좀 무질서해 보이기도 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사람이 진정으로 변화가 되면 그 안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병들어 죽어가는 사람이 아무리 격식이나 형식을 따진다고 해도 죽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형식을 잘 갖추는 교회가 되기보다는 좀 무질서해도 성령의 역사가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곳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자라면서 저절로 깨닫게 됩니다. 예의도 생기고 질서도 잡히고 여러 가지 문화도 만들어냅니다. 또 많은 은사도 개발해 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급한 마음에 자꾸 세상 제도나 세상 문화를 들여오고 다른 곳에서 은사를 끌어오게 되면 잠깐은 그럴듯해 보일지 몰라도 복음이 제 기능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복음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면 결국은 사람들의 심령이 죽게 되고 남는 것은 세상 문화, 세상 제도, 형식만 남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다 사라지고 율법적인 기능만 남아서 서로 비난하고 비판하는 일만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마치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처럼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그렇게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문화나 형식이나 제도가 갖춰져 있지 않다고 할지라도 복음이 살아있고 성령이 역사하게 되면 그 교회 속에서는 끊임없이 생명이 잉태하고 그 생명이 자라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사람을 만들어내면 은사는 저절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새로운 신앙적 문화가 생겨나고 영적인 질서가 잡혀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자신들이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복음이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해질 수 있도록 힘써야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열심히 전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사람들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계속 말씀으로 새로워지지 않고 자꾸 과거의 틀 속에 안주하려고 하면 어느새 그 속에 세상 문화나 세상 제도, 형식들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바로 이게 율법 조문이요, 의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겉으로 보면 굉장히 종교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세속적인 욕망과 교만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이 그랬고 사두개인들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복음이 늘 살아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고 복음에 자신의 젊음을 불태우며 주님께 미쳐서 헌신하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나타나야 됩니다. 바로 우리 교회가 복음이 늘 살아있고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는 현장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원하는 것은 어떤 율법적인 형식과 제도를 도입해서 그런 것들을 잘 갖추는 것이 아니라 늘 그 속에 끊임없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의 은혜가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끊임없이 그것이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고 그리고 성도들의 생명을 영적으로 자라게 해서 결국 그것을 통해서 영적으로 풍성함과 영적인 열매를 맺고 영적인 질서가 잡히게 될 때에 비로소 교회다운 교회가 되고 세상을 살리는 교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늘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과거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제도나 형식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복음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솟아나고 거기에 정말 하나님 위해서 살겠다고 하는 결단과 사명이 끊임없이 나타나고 그래서 성도들이 영적으로 자랄 뿐만 아니라 정말 이 세상을 살리는 그러한 교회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목요일입니다. 선교의 날입니다. 예, 해외 선교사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국내 작은 교회와 선교기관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장기 환우, 입원 환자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암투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